아침이 밝았다. 산뜻하게 내리쬐는 아침 햇살이 벌써 무겁다. 뜬 눈으로 지새던 어젯밤이 지나가고 밝은 햇살이 비추는 아침이 되었다. 일어나야 하지만 몸이 너무 무겁다. 아니, 마음이 더 무거운지도 모르겠다. 몸이 아픈 것도 아닌데 기운이 하나도 없다. 밝게 들어오는 햇살이 무겁게만 느껴질 뿐이다. 오늘 하루가 또 시작되었다는 게 절망스럽다. 맑고 화창한 아침이면 더욱 심하게 힘들었다. 내 기분은 지옥이고 몸에는 기운이 하나도 없는데도 밝은 아침의 시작은 이런 나를 빨리 움직이라고 재촉하는 것 같다. 차라리 비오는 날이 기분이 그나마 나았다. 내 기분과 같은 온도인 것 같았다. 우중충한 하늘은 내 우중충한 표정을 조금 가려주는 것 같았고 쏟아지는 비는 나 대신 울어주는 것 같았다. 그렇다고 기분이 좋아진 건 아니었다. 밝은 날은 나를 재촉하는 느낌이라면 비 오는 날은 그냥 나를 내버려두는 것 같았다. 안녕하세요. 우울과 고양이 사이의 루즈렛입니다. 네, 저는 우울증을 앓아왔었고 입원해야 할 정도로 심한 중증 우울증을 앓은 건 아니지만 약하고 지속적인 기분장애를 오랫동안 앓아왔습니다. 그래서 우울증이 어떤 것인지, 어떻게 다루면 좋을지, 어떻게 우울증에서 벗어나게 되었는지 이런 이야기를 하고 싶어서 컨텐츠를 제작하게 되었는데요. 이 장면은 제가 우울증이 심할 때 항상 맞이했던 아침의 풍경이었습니다. 밤에는 잠이 잘 안 오고 아침 일찍 눈이 떠지는 조조각성이 있는 전형적인 우울증 증상 중 하나였습니다. 여기서 조조각성이란 자신이 원하지 않는데도 아침 일찍 기상하게 되는 증상을 뜻합니다. 아침에 일찍 못 일어나는 분들은 부러워하실 수도 있는 증상인데요. 실상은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말 그대로 자신이 원하지 않는 너무 이른 시각에 잠에서 깨고 깨어나면 다시 잠들고 싶어도 전혀 잠들 수 없게 되는 증상입니다.
대부분 불면증과 함께 조조각성이 일어나기 때문에 절대적인 수면량이 턱없이 부족하게 되죠. 그렇게 잠이 부족해 피곤해지고 피곤한 몸으로 생활을 이어가니 몸은 축나고 불면증과 조조각성 사이에 무한 사이클을 계속 반복하게 됩니다. 오늘도 이런 무거운 마음으로 아침을 맞이하는 분이 계신가요? 그러시다면 한 번쯤은 내 안에 블랙독이 찾아온 건 아닌지 살펴보시길 바랄게요. 밝은 햇살을 맞으며 희망차게 시작할 수 있는 아침이 당신의 것이었으면 좋겠네요. 이 이야기에 공감하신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